하나님을 높이는 인생, 세상을 축복하는 인생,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내 개인적인 삶을 돌아봐도 행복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면에서 행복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있죠. 이 사람들을 성경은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간 사람, 산 사람 이렇게 또 언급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이제 성경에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많이 소개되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도덕적 윤리적으로 완벽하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런 부류의 사람들조차도 실수하고 넘어질 때도 많았으나 결국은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인생의 목적, 때를 따라 찾아서 성취해야 될 인생의 비전을 성취하면서 하나님을 높이고 세상을 축복하는 그런 복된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았다는 거죠. 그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이 그런 인물인데, 특이한 것은 성경에 소개되고 있는 하나님을 높인 사람들, 높이는 그 인생, 세상을 향한 그 축복의 통로가 되는 인생, 그런 가운데 자신도 하나님의 은혜로 기뻐하면서 아, 행복하다 이렇게 간증하며 산 사람들의 공통적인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공적인 그 인생의 성공자들을 보면 중요한 공통점이 뭐냐면은 기도의 승리자였다는 거예요. 기도의 승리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삶에서 승리했던 사람, 그들이 곧 하나님을 높이고 세상을 축복하는 축복의 인생으로 사는 성공적인 인생을 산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하나같이 기도에 실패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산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성공적인 인생이란 바로 공통적으로 기도의 승리자들이 바로 그들의 인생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결론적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모두가 기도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다윗을 보게 되면 오늘 우리가 29절 한 절을 읽었잖아요. 읽었는데 사실은 사무엘하 7장 18절부터 29절까지가 한 단락이에요. 한마디로 다윗의 기도입니다. 다윗의 기도. 다윗은 기도의 승리자였다는 거예요. 기도의 성공자였다는 거예요. 다윗은 개인적으로 윤리적 도덕적으로 실패한 경우도 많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전적으로 그의 인생을 들여다보게 되면 승리자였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때로는 다윗의 인생 여정의 한 부분 부분을 누구를 보여주는 예표로 사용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예표로 사용하기도 하시고, 동시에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믿음의 하나의 모델링이 되도록 제시해주는 인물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하나의 우리의 모델링이 되도록 한 영역이 뭐냐면 기도 영역이에요. 기도의 승리자 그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고, 기도의 성공자 그 사람이 다윗이었으며, 그러기에 그는 수많은 실패를 거듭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통전적으로 보게 되면 그는 하나님을 높이고 세상을 축복하는 축복의 통로로서 인생의 성공자로 쓰임받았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특정한 어떤 일정 영역에서 저와 여러분이 낙오될 정도로 실패했다고 생각하는 영역이 있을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는 없어요. 그것이 우리의 인생 전체를 해석해주는 툴은 아니에요. 우리 인생 전체를 해석해주는 툴은 하나님을 얼마나 높이며 살았느냐, 세상을 얼마나 축복하며 살았느냐, 본인 자신도 하나님의 은혜로 얼마나 기뻐하며 믿음으로 행복하게 살았느냐, 이게 관건이 되는 거예요. 특정한 사건이 그의 인생 전체를 해석하고 전체를 하나의 포장할 수 있는 포장지가 되지는 않는다. 여러분, 전체 인생을 포장할 수 있는 완벽한 포장지는 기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 속에서 나오는 하나님을 높이고 세상을 축복하는 삶의 역사가 당신과 나의 우리 모두의 인생을 완벽하게 포장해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진정한 하나의 포장지요, 하나의 전체를 볼 수 있는 하나의 뭐랄까요, 하나의 인생관이랄까요? 하나의 그 전체적인 인생의 툴이랄까요? 그런데 이 다윗의 기도를 보면요, 다윗의 기도는 오늘 두 가지의 이렇게 구조로 돼 있어요. 가장 중요한 구조는 뭐냐면 첫 번째 기둥이 있는데 18절부터 21절을 보게 되면 그 기도의 내용인즉 이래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나를 향하신, 다윗 개인을 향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기도를 드려요. 근데 또 한 가지 기도가 있는데 22절부터 24절을 보게 되면 다윗이 속한 이스라엘 공동체를 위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구조가 둘이라는 거예요. 자기라는 기둥이 있고 자기가 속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의 조국이라고 하는 기둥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초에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하는 25절부터 29절까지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언약의 말씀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그 기초를 형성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위에서 자신과 자신이 속한 교회 또는 이스라엘 또는 자기 가문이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과 자신이 속한 이스라엘의 은혜를 지금까지 주셨는데 그것을 감사하며 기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모든 기도의 용사들의 기도의 툴이 있어요. 기도의 기둥이 두 가지 기둥이 있는데 자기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자기만을 위한 기도를 쓰면 자기만을 위한 기도의 끝자락에는 자기가 속한 공동체를 향한 기도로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위한 기도, 조국을 위한 기도, 세계 열방을 향한 기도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공동체를 향한 기도가 있으면 그 마지막에는 공동체 속에서 나의 개인의 책임을 다해야 되는 자신을 향한 기도가 있는 거예요. 다윗은 자신을 위한 기도, 그리고 자신과 함께 속해 있는 이스라엘을 위한 기도를 항상 드린 사람이에요. 항상. 2절. 항상 드린 사람이 자신을 위한 기도를 드릴 뿐만 아니라 조국을 위한 기도를 드린 사람, 자기 가정을 위한 기도를 드릴 뿐만 아니라 그 가정이 속해 있는 교회를 위해 기도한 사람이 바로 다윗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찌되었든 기도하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사람. 그 기도 속에는 항상 조국을 위한 기도, 그 조국 속에 속해 있는 자신을 위한 기도, 자신을 위한 기도, 자신이 속해 있는 그 조국을 위한 기도, 항상 살아있는 기도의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그러면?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있잖아요, 한 6주 정도를 손 시리즈를 하려고 그래요. 사실 손 시리즈. 그래서 오늘은 기도의 손을 알아야 돼요. 그럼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손 이렇게 해보세요. 손. 자, 손 다 이렇게 해보세요. 요거 꼭 기억하세요. 자, 먼저 기도는 하나님을 불러야 돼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돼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자녀이기 때문에 아버지로 불러도 돼요. 하나님 불러도 되고 하나님 아버지 불러도 돼요. 또 하나님을 지칭하는 주님 불러도 돼요. 어떻든 하나님 아버지, 엄지손가락 하나님 아버지를 부릅니다. 하나님 아버지. 크게 해보세요. 하나님 아버지. 두 번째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게 된 것, 생명을 갖고 살게 된 것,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의 기도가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사람이에요. 마음으로, 생각으로, 사상으로, 행동으로 끊임없이 하나님이 싫어하는 아주 못된 죄를 질 때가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생각부터 마음부터 행동까지 관계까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것을 뭐 하냐면 용서를 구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이 네 번째 손가락인데 그때는 우리의 필요를 구합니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아, 요즘에 뭐 선거하니까 얼마나 힘드십니까? 여기 예비 후보들도 이렇게 선거 후보님들도 많이 나오셨는데 기도하셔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저를 도와주세요. 아멘 하시면 될 텐데. <laughs> 예, 어떻든 또 우리가 하나님 나같이 연약한데 내가 벌써 어머니가 됐어요. 어머니 역할을 잘하도록 도와주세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자녀가 된 것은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이제 이렇게 됐거든요. 십자가의 은혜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항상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따라해 봅시다. 저는 안 하고 여러분은 손을 하세요. 예, 저는 안 합니다. 자, 엄지손가락 하나님 아버지, 다음으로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많은 내용을 기도하려고 하기 전에 이것을 암송하시고 앞으로 어떻게 기도해야 되나, 그렇구나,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면서 감사를 하면서 용서를 구하면서 내가 필요한 것을 말씀을 드려서 도와달라고 하면서 누구의 이름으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의 뜻은 뭐라 그랬죠? 믿습니다. 사실입니다. 진실입니다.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하고 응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기도는 내가 하는 겁니다. 내가 하는데 어떻게 기도한다고요? 나를 위해 기도하고 내가 속한 공동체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그 기도의 연습은 이건 실전이에요. 다른 것은 연습 따로 실전 따로 있을지 모르지만 기도는요, 실전 따로 연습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연습하는 게 하나님께 곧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이고 실전이 연습이에요. 그러니까 실전과 연습이라는 것은 같이 가요. 뭐는? 기도는. 아멘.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 기도손을 활용해서 여러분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기도, 그 고백하는 게, 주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말은 고백이에요. 고백. 주님, 사랑하는 주님, 나의 주님, 이렇게 고백 아니에요. 고백의 기도, 감사의 기도, 용서 회개의 기도, 간구의 기도, 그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부르는 기도를 각각 계획 속에서 쫙 해 나가라는 거예요. 이때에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기도의 자세가 필요해요. 어떤 자세로 기도를 해야 되느냐, 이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 기도의 원리랄까, 하여튼 기도의 핵심이 있습니다. 오늘 다윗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기도의 자세가 세 가지가 있는데 그것을 꼭 견지를 하고 그것을 확인하며 가야 되겠다. 그 첫째가 뭐냐면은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29절에 이랬습니다.
이제 청하건대 어디에 복을 달라 그랬죠? 종의 집에 복을 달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종은 누굴 가리킵니까? 다윗을 가리켜요. 다윗이 자신을 가리켜서 지금 다윗은 외견적으로는 신분이 왕입니다. 왕. 이스라엘의 왕이에요. 왕이 기도를 하는데 왕의 집에 복을 주옵소서, 왕의 궁궐에 복을 주옵소서, 왕의 집 곧 이스라엘의 복을 주옵소서, 왕의 공동체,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뭐라 했어요? 종의 집에 복을 달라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 나라의 왕이지만 이 나라의 진정한 주인은 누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요, 오늘 본문상 주시는 교훈이 뭐냐면 기도의 첫 번째 자세는 믿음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자기의 능력으로 뭘 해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고 반드시 역사하시고 반드시 내 삶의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믿음으로 기도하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 종이 있으면 뭐가 있어요? 주인이 있잖아요. 주가 있다, 주. 그래서 여러분 18절부터 29절까지를 보게 되면요, 주 여호와, 주, 오늘 19절도 보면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죠. 또 18절도 보면 나와요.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기도를 하는데 뭐라고 불러요? 주 여호와여. 19절도 보니까 기도하는데 뭐라고 불러요? 주를? 주 여호와 이렇게 부르잖아요. 주 여호와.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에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믿는 믿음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주님이 모든 주인이다, 통치자다, 왕이다, 주권자라는 거예요. 내가 세상적으로는 많은 아주 중요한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다 하더라도 진실로 내 인생은 누구에게 의존되어 있느냐? 전능하신 하나님께 의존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이제 좀 고상한 말로는 어떤 믿음으로 기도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할 때 유일신 신앙으로 기도해야 돼. 유일신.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다. 이 하나님도 있고 저기 하나님도 있는 게 아니고 살아계신 하나님, 우주 만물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아들을 보내사 그의 택한 백성을 위하여 죽게 하시고 부활하게 하심으로 그 피 흘리심으로 죄를 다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으신 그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다. 한 분, 유일하신 한 분, 한 분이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 이스라엘 역사만 유일신 신앙, 오직 살아계신 한 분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을 위한 투쟁이 있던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일제강점기에 우리 민족이 이제 해방을 향하여 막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순간 해방을 향해서 막 가고 있잖아요. 1945년 8월 15일 해방이라고 하는 그런 시점으로 우리가 지금 얘기할 때 가고 있는 동안에 우리 믿음의 조상들에게 나타난 것은 유일신 신앙에 대한 투쟁이었습니다. 여러분, 일본이 우리를 강점해가지고 그냥 확실하게 지배하기 위해서 종교적인 모토를 가져오잖아요. 이게 신사라는 거예요, 신사. 신사를 섬기도록 하잖아요. 그냥 경제활동 착취만 하는 게 아니라 근본적으로 이 영적인 문제를 왜곡시키는 게 종교거든요. 그런 일본의 신사를 그냥 강요해가지고 섬기게 하는 거 아닙니까? 그때 여러분, 일본이 제일 신경 쓴 게 뭡니까? 교회예요. 교회가 신사를 참배할 수만 있다면 대중을 선동하는 것은 쉬운 문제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 많은 기독교 신자들이 다 넘어갔잖아요. 다. 심지어는 목사님들, 지도자들도 다 신사 참배하고 넘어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때 바로 나타나는 겁니다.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신사에 절할 수가 없다. 신사는 종교가 아니다. 하나님이 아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요, 하나님은 구속주요, 하나님은 유일한 우리 인생의 책임을 지시는 은혜의 주님이시다. 그분 한 분이다. 그리고 주기철 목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유일신 신앙으로 가니까 그 따르는 무리가 또 나타나요. 그런 가운데 해방의 역사가 나타나요. 그래서 다시 신앙, 견고한 신앙, 유일신 신앙으로 막 믿음으로 유일신 하나님 한 분인데 그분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 조국을 살려준다는 믿음으로 조국을 위해 기도하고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기도했더니 여러분, 그 혼란기가 극복되고 그리고 다시 근대화로 산업화로 다시 나가는 역사가 또 시작되도록 믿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그 다음에 또 민주화로 가는 역사가 또 있어요. 여기에도 기도의 역사가 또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여기 말씀 보게 되면요, 이 믿음으로, 그런 믿음으로 기도한다. 하나님 한 분이신 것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한다. 두 번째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은 오늘 여기 말씀 보게 되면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해달라 했습니다. 주 앞에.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이 주시는 게 무엇입니까? 은혜를 준단 말이에요. 믿고 기도하면 은혜를 그분이 주시는데 그 은혜를 받는 사람은 누구냐? 교제 속에 있어야 돼요. 여기 주 앞에 있게 해달라는 말은 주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교제. 한마디로 주님의 은혜로만 나는 기도한다. 은혜 받을 것을 믿고 기도한다. 전능하신 한 분임을 믿고 기도하지만 그 다음 뭐예요? 은혜 주실 걸 믿고 기도하고 나는 은혜로 살아야 된다. 여러분, 세상이 주는 것을 일시적으로 즐겁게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내 마음에 성이 안 찰 수도 있어요.
예컨대 우리 가정에 당장 얼마의 재정이 필요한데 이것이 온전하게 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이 꼭 부족하게 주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온전하게 주실 때와 부족하게 주실 때 나중에 알고 보면 내게 딱 맞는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은 내게 필요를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알맞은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을 고백하면서 그 은혜를 사모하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데요, 응답에 무관심한 사람 많아요. 기도는 하지만 들어주면 좋고 안 들어주면 그만이야. 그거는 어디에 걸려 있습니까? 믿음과 걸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응답이 와도 그 응답에 대한 인식도 못하고 살 때가 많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요즘은요, 사람을 정의할 때 사람을 정의하잖아요. 인간이 뭐냐? 그러면 보통 who am I? Who I am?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내가 누구냐? 인간이 누구냐? 예? 나는 어떤 존재로 지금 있는 거냐? 이렇게 인간을 정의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컨대 전통적인 이게 그만큼 중요하다. 내가 누구냐? 내가 누구냐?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계속 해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성도, 나는 교인이야. 교인인 것까지는 압니다. 나 목사야. 목사인 것까지는 알아요. 나 성도야. 나 교인, 그 교회 다니는 사람이야. 여기까지는 안다니까요. 근데 목사이면서도 교회와 무관하게 살 때도 있어요. 장로이시면서도 장로와 무관하게 살 때도 있거든요. 자기가 누군지 아는데도 무관하게 살. 그래서 요즘은요, 이 브루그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런 이제 비판적 성찰하면서 글을 하나 썼는데 그 내용인즉 이래요. 인간을 정의할 때 인간이 누구냐, 내가 누구냐도 중요하지만 내가 누구냐를 아는 것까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다음이 중요하다. 그 다음이 뭐냐? Whose I am이에요. 내가 누구에게 속했느냐, 누구를 위해 일하느냐, 내가 누구를 의식하고 있느냐. 내가 목사면 누구 의식하고 해야 됩니까? 1번 장로, 2번 하나님. 목사가 뭘 결정하고 일을 할 때 누구를 의식해야 되느냐? 1번 장로, 2번 하나님. 누구? 난 절대 장로님들 의식 안 해. 여러분, 성도가 세상의 권력과 여기 앞에서 누구를 의식하고 사느냐? 여러분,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이 원하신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이 주시는 것, 거기에 관심 갖고 이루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의식하는 거예요. 이 주 앞에라는 말은 주님과 교제하는 가운데 누구를 의식해요? 교제하면 교제하는 사람을 의식하잖아요. 애인이 있으면 애인을 의식하고 모든 결정도 약속도 하지. 진짜 애인이면은 그렇게 하죠. 가짜 애인이면요, 속이면서 누구 만나서 다 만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기도란 어떻게 하는 것이냐? 주 앞에 있으면서 기도한다. 이 말은 뭐냐면 주님을 의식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이 주시는 게 진짜지. 주님이 주셔야 은혜지. 주님이 주시는 것만이 내게 유익해. 주변에 다른 데서 주는 건 내게 유익하지 않아. 이런 자세로 기도할 때 주님은 내게 딱 맞는 은혜를 주시고 필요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산 사람이. 여러분, 이 바울이 있잖아요. 바울이 몸에 질병이 있었어요. 몸에 가시 같은 질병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가시 같은 질병이 있었는데 계속 고쳐주세요, 고쳐주세요 안 했어요. 고쳐서 기도할 때 주님이 그 마음에 이 질병 자체가 너의 인생을 죽이는 게 아니거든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약한 형제를 보게 되고 약한 사람을 이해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자세가 더 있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주님 앞에서 주께서 주시는 것만 은혜임을 고백하면서 기도할 때 주님이 주시는 것만으로 승리하게 해주십시오. 주님이 주시는 것만이 내 인생에 아름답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은혜를 사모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꼭 기도 마지막 할 때는요, 순종하며 기도하셔야 돼요. 주님이 어떤 말씀하든지 난 순종하겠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내게 말씀하셨사오니 라고 하고 있어요. 마지막 기도를 보면 이 말은 순종함으로 기도해야 된다. 예? 현재적 순종, 나중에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라도 내가 순종하겠다. 순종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 주님이 내 인생에 하나님을 보고 세상을 축복하는 축복의 통로로 그렇게 살아가도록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피터슨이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쓴 책 중에 Maps of Meaning이라는 책이 있어요. 의미의 지도라는 책인데 여기 이런 얘기를 해요. 세상은 잘 정돈된 물건들이 잘 나열되어 있는 곳이 세상이 아니다. 세상은 그냥 물건이 정리되어 있는 데가 세상이 아니고 세상이라는 것은 하나의 무대와 같다. 여러분이 사는 곳이 다 무대와 같아요. 여러분을 기다리고 연주를 하고 배우로서 활동해야 될 여러분을 기다리는 무대가 세상이에요. 근데 여러분, 세상은 뭘로 구성되어 있느냐? 그 피터슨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세상은 질서와 혼란으로 구성이 되어 있대요. 질서와 혼란. 질서 속에 들어가서 혼란스럽게 만드는 사람이 있고 혼란한 속에 들어가서 질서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기도의 사람, 기도의 승리자는 곧 인생의 승리자가 되는 이유는 기도하는 사람은 아무리 혼란한 곳이라도 들어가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질서를 찾게 돼요. 아멘. 여러분의 가정이 복잡하게 꼬여있고 일터가 꼬여있고 막 혼란, 믹서되어 있는 혼돈의 상태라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기도의 승리자로 딱 서서 인생의 승리자의 길을 가게 되면 여러분 때문에 혼돈의 가정이 질서의 가정으로, 혼돈의 사회가 질서의 공동체로 회복되는 역사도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영원히 주님이 주시는 복으로 행복한 가정, 행복한 교회, 행복한 조국이 되도록 기도의 승리자 되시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